아이고.
잔디 말고 트랙 밖으로 나가주세요. 트랙 밖으로 나가주세요, 다들. 트랙 밖으로 가주세요.
오, 얘네들은 아주 날쌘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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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엄청 빨라. 이번 애들은 잘한다.
어, 그렇네.
오.
애들 태, 체격도 있고.
틀리네. 아이고, 여태 두, 두 팀하고, 두 팀하고는 다르다. 오케이.
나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
골인! 잘했어.
누가 넣었어?
시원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와, 잘했어. 오.
우리 수민이 벤치 시작이네.
우리 수민. 오. <laughs> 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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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보겸이. 보겸아. 보겸이. 오케이. 우와. 오. 어. 아이고, 아깝다. 아우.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야, 화이팅! 괜찮아! 진짜 저기, 진짜 붙어, 저기, 진짜, 진짜 저기!
던져.
진짜 저기!
오. 유나 패스도 하고. 아이고.
슛! 그렇지!
나가!
잘한다. 그렇지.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아이, 저 아줌, 저 아줌 뭐해?
세게. 오케이.
어. 패스 좋고.
저기요, 다쳤어, 다쳤어. 다율이 나이스!
완전 들어와! 만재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오케이! 걷어내!
완전 뛰어! 만재야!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쫓아가, 빨리 쫓아가, 승재야!
차, 체력이 좀 약해. 저걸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은 잘 뛰는 편이야.
어, 다 잘하네. 아, 그래도 벌써 하나 넣어놓고.
어, 시온이가 아주
승재,
어, 어, 안도해.
한 골 넣어놓으면 애들이 좀 안, 골이 안 들어가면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좀 늦어. 뭔가 좀 불안한 것 같은 느낌.
어, 어.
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계속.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오,
만재 가자, 만재!
오케이.
나이스! 동이 나이스!
동이 잘했어. 승재야, 승재 여기 있어. 여기 와, 여기 와. 승재 이쪽으로 와, 승재야.
아.
완전 치고 달려.
만재 가자, 만재 가자! 제가 만재 줘, 만재. 어, 제가, 제가 만재 줘.
만재 뛰어 들어가.
만재 줘, 만재. 만재, 만재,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막아야 돼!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길었어.
죄송한데 뒤로 좀 나와주세요.
나이스!
승재야, 허승재.
어.
아유, 또
재야 들어가.
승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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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승재. 그렇지, 그렇지. 글로 들어가. 더 들어가.
나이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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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건우.
승재야, 안으로 들어가. 저 안으로, 뒤로.
드로잉.
붙어, 붙어, 저. 박 교체, 승재 교체. 감독님 봐.
나이스!
그렇지, 잘했어.
애들 스로잉 원래 잘 못했는데 많이 늘었다.
어, 드로잉 잘하네.
어, 맨날, 맨날 반칙, 스로잉 반칙 나왔는데.
어, 이제 드로잉도 연습을 했구만.
음.
나이스.
어.
앞으로 뽕, 앞으로 뽕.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얘네 이 학년도 껴있는 거야.
가자.
나이스.
오, 잘 차네네.
다 일 학년이에요.
어, 다 일 학년이에요. 잘 차네.
네.
아, 저 주황색 입은 애들도요?
네.
저렇게 커요, 다?
네. 좀 커요. 애들이.
아, 이 학년이요?
일 학년이에요.
건우 가자.
아이고.
나이스. 오. 오, 다이리.
오, 볼 차는 게 다르네. 이제는 한 살 더 먹었다고.
애들 한 살마다 차이 엄청나.
오, 오, 볼 차는 게 달라.
어. 이쪽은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어, 여기가 다 차지해서 카메라 잡기가 쉽지가 않네.
어. 다행히 저쪽을 많이 안 찍어서 다행이지.
어, 어, 다행이야. 아이고, 아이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시온이?
오케이.
어.
보겸이. 꼬리! 오케이, 꼬리! 잡았냐?
어.
어, 잘했어. 보겸이, 최고! 잘했어.
수민이도.
아이고, 우리. 어이구, 우리 수민이. 오, 어, 우리 수민이 뛰는데.
응.
어이구.
나이스 pass!
오, 잘했어. 그렇지, 잘하네. 누나, 누나, 누나. <laughs>
그렇지.
쇼. 오, 아웃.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어, <laughs> 또 이상한데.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역시.
드로잉, 어. 와, 우리 기준 아프겠다.
승재, 승재, 승재 들어가, 들어가. 이쪽으로 승재, 이쪽 라인 타고 들어가, 라인 타고 들어가.
오케이.
다이리 잘하네.
<laughs> 네. 네, 아니 너무 작아가지고 신, 이제 양말 신으면은 저번부터 안, 잘 안 들어가가지고 많이 불편해서.
만재야! 골대 앞으로 가라 했잖아.
오빠들이 말을 안 듣네.
보겸이 가자!
자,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아이고.
괜찮아, 앞으로 가서 찍어. 여기서 가리니까.
그렇지. 가이리 패스. 반대야. 반대. 그렇지. 반대. 반대 부딪혀. 부딪혀 만재야.
골대 맞았네. 아.
만재야, 골대로 뛰어. 승재, 승재 이쪽으로 와, 승재 이쪽으로. 그렇지. 뛰라고, 골대 쪽으로.
앞에서 찍어.
쫓아가, 쫓아가, 승재 쫓아가.
잡아! 잡아!